状态了。
闪现勾勾到了，AD 这个位置没有被勾到，勾的是辅助，辅助闪现过来被 Q 回来，给自己 W 是最后一个卡到，而且触发了复活的效果。Lehends还在往前压，小明这个位置没闪的，只能选择换，但好像换不掉。
能换一个不？
巨魔再拿一头，哇，这波 PR 的反蹲也到位，包括及时救难卡到了那个最后一刻，导致这一波没有办法形成对列纳塔的击杀。这一个勾又勾到了莱亨。
勾的挺好，但是 Lehends 最后那个 Q 技能把小炮 W 给拽断了。
对，他这个 Q 放的很好。
临死以前啊，而且主要这个人头是被机器人点燃烫掉了。
是。
营业，但只营业到一个人，另外一个 R 闪，R 闪到三个人，龙被皮拉塔拿到，这个时候没有给拼手机的机会，阿卡丽进场切厄斐琉斯没切掉。哇，列纳塔的这个 R 闪太关键了。
这 R 闪有点恐怖，
这种地形 RNG 走位都不好走。
列纳塔这个大放的太漂亮了。
他是草丛里 R 闪出来的啊，不是，就是在正面就一个 R 闪。
就这位置 RNG 已经走不了位了。
来讲，我觉得真姬是发挥更好的一方哦，这把 MVP 也没问题，对吧？我也觉得 Lehends 的列纳塔这把发挥真的是非常出色，一改第一把这个炼金的稿子的情况，1-2-9的 KDA，同时有着几波关键的操作啊。
他那把 R 闪太关键了，那一波。
是的。而且前面第一波他的表演也很出色，就是他在那个小炮最后一下平 A 出手的时候，给自己套了一个 W，就让那个 W 持续时间拉到最长，然后通过那个击杀小炮恢复到活着的状态，最后也是天时地利嘛，那个骨甲锁住了没死，就
对。
嗯。
感觉很秀。
That game, and here is the hook onto Lehends. It is a very dangerous time. He does get the bailout though, and he is able to keep himself alive. Wei once again, this time having to flash for his life. Oh my goodness, Lehends, you are playing with death, and it does not arrive.
Gen.G won another game here in group stage. Work with as well. What a timing here as Peanut runs down the lane, tracking with Wei, answers it. Lehends puts off his bailout right there. He finishes off the kill onto Gala as well to get right back up. And then they chase down Ming as well. He walks into him with the bone plating there as well, and they get the extra kill. Peanut taking that one. Then the one.
Will this just be a flip? Wei's looking to come on forward, but Ruler says absolutely not. Chovy gets into the hostile takeover is massive. There's soul point for Gen.G, but Xiaohu is trying to win the fight. Ruler stays alive, and it's Doran that picks up the kill.
Massive engage from Lehends with the ultimate coming through. He flashes it forward, catches them all, get themselves to soul point, taking the dragon, taking the kill as well. And here's another look at it.
On the top side, big explosion of damage from Ruler onto Wei there, and Lehends immediately follows it up, catches three with the Berserk. Nicely done there, leaving Xiaohu alone in the entire Gen G team.
리헨즈 선수가 potion을 안 사고서 핑크로 시작을 했네요.
만한 변수가 나오기가 쉽지 않겠군요. 안쪽으로 침입합니다. 이미 갈라와 밍은 bottom 쪽으로 빠져 있었고요.
그리고 리헨즈 선수가 옛날에 블리츠크랭크 장인 출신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반이 갈리면은 블리츠크랭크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걸 알고 있어서 이렇게 반을 가른 것 같아요.
그럼 이 의미가 거기에 있었군요. 정말 잘 알고 있는 리헨즈의 선택이었군요. 젠지입니다.
이게 또 마오카이 지금 갱을 시도하는데 이거
달려듭니다. 아, 네, 위쪽으로 리헨즈. 피넛 도착, 피넛 도착.
마오카이 따라가는 판정이 돼가지고 그래도
W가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리헨즈가 야, 목걸이 예술이었어요.
갈라를 잡았어요. 와, 이거 풀렸죠? 폭탄이. 와, 저게 풀렸어요.
자, 그리고 밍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중력포, 뿅뿅, 와, 젠지 리헨즈
달려들었고요. 리헨즈 살았고요. 이러면서 3대 0입니다.
게임 붐이에요. 이거 웨이가 목숨 걸고 온 ganking인데, 게임 걸고 온 ganking인데 실패했습니다. 여기서 땡겼는데 리헨즈가 바로 안 죽고, 와, 다른 것보다 갈라를 포커스하는 이 나머지 인원들의 플레이가 너무 깔끔했어요.
목걸이를
그리고 피넛 선수의 레나타 W의 이해도가 좀 컸던 게 플래시로 빨리 마무리해 주려고 했던 거에 많이 잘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빨리 해체해 주려고.
네.
탄세네.
밍이 땡겨요. 근데
사일러스가 받아주고요.
갈라가 있습니다. 갈라가 뒤에
이거 갱플이 없어요. 갱플 없어요.
오히려 더 좋은데요?
이거
오히려 좋은데요?
갱플 없죠?
젠지가 나쁘지 않아요.
못한테네.
룰러가?
젠지!
그리고 달려듭니다. 초비가 갈라를 끌어줍니다.
너네 갱플 없지?
블리츠 크랭크. 대자연 마술을 길게 갑니다.
이거 연계 봐야죠. 그랩 봐야죠.
포탄 네.
예. 변수 봐야 돼요.
웨이가 보고 있어요. 월광포를 막 맞춰놨고요.
아칼 밀었고 이거 광역으로 잘 덮었거든요.
웨이 쪽인데 그런데 먹었어요.
젠지가.
3명 먹었어요.
그래서 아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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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그리고 샤오가 잡혔습니다.
젠지.
이렇게 해서 끌어주면서 8대3에 3용까지 먹었습니다. 젠지. 요거
월광포로 밀어붙이면서
네.
그리고 리헨즈 선수의 궁극기도 정말 잘 들어갔습니다.
어이구 날렸네요. 적대적인 수가 상당히 잘 꽂혔었고, 자, 시간도 잘 끌면서 뭐, 그 이후에 전투 좋았고.
야, 저거 뭐 잡혔어도 부활했겠네요.
네, 소환 하나 뺐는데 계속 치네요.
자, 마오카이 7킬이에요.
계속 치는데,
나 바로 먹을 것 같아요.
레나타 물렸고요.
계속 치는데, 초비가 달려들긴 했습니다.
본쪽, 네, 바로는 먹었습니다. 한타를 봐야겠죠? 이거
대전의 마수 이어져 대전의 마수인데
빠져나올 수만 있으면 그 다음 그랩 변수 봐야겠죠?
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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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밍이 밍 밍 밍 밍 악수.
밍? 밍? 이거 거의 불가보기반인데 그래도 빠져나왔어요.
그런데 초비가 일단 초비를 탈출.
예, 잡아냈고요.
밍을 끌었어요.
대자연의 마수.
대자연의 마수가 풀어졌습니다만 그 위를 얹혀질 만한 게 없습니다.
네, 호응할 블리츠가 죽었기 때문에 와, 젠지?
크리스가 전사. 그리고 여기 3명 젠지의 확실한 판단이었습니다. 결국 웨이 풀킬까지 만들어냅니다.
이거를 한 턴에?
그리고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GG
GG!
This is 젠지 스포츠.
괜찮아, 괜찮아. Nice! Nice!
일단 1등으로 가게 돼서 당연히 좋고요. 다음 경기 담원과도 좋은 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